감리교 신학대학교 도시빈민선교회 회장이신 최하은님께서 발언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좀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기로 오시는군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감리교 신학대학교에 재학 중인 최하은입니다. 며칠 전 전화가 왔습니다. 1월 25일 이동환 목사님 재판이 드디어 열리는데 와서 발언을 해줄 수 있냐는 연락이었습니다. 부탁을 받자 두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발언을 했다가 학교에서 퇴학을 당하면 어쩌지? 라는 두려운 생각이었습니다. 그 생각과 동시에 만약 퇴학을 당하게 된다면 오히려 좋은 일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었습니다. 한 인격체를 축복해서 재판받는 목사님을 지지했다는 이유로 신학대학교가 저를 퇴학시킨다면 저도 그 집단에 있을 이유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흔쾌히 알겠다며 발언을 맡기로 했습니다. 부탁을 받고 두려운 감정이 생겨 퇴학을 떠올렸다는 것은 아마도 지금 감리회가 성정체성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시도조차 안 하며 비난하기만 하는 모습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감리교 신학대학교에 들어오려고 한 이유 중 하나는 감리회가 진보적인 개신교라는 모습을 띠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감리회의 모습이 지금 이런 모습이라면 감신대 학생으로서 제가 꿈꾸는 미래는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누구나 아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 그 사랑은 보이지 않습니다. 내 이웃이 누구든 피부색이 다르든 같든 동성을 사랑하든 아니든 우리들은 모두 하나님의 자녀이며 사랑받아 마땅한 존재입니다.
복되신 주님의 말씀을 낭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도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이성애자라는 이유만으로 죄인이라 정죄하는 모습을 신학생인 저는 더는 보고 싶지 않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제가 감신대 학생으로서 꿈꾸던 미래는 목회자가 되던 선교사가 되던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어쩌면 저는 이곳에서 발언을 했다는 이유로 목회자라는 꿈의 선택지를 지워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그래서 이제는 다른 미래를 꿈꿉니다. 동성애자는 죄인이다 라고 말해야만 목회자의 길을 걸을 수 있는 현실이 바뀌어지길 꿈꾸고, 동성애에 대해 자신의 입장을 밝혔을 때 심사에서 탈락하여 목회자라는 꿈을 포기하는 상황이 없어지기를 꿈꿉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여러분, 이렇게 세상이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 있는 세상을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께서 누가 만들어준 신이 아닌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신학생으로서 이 재판은 의미가 큽니다. 재판의 결과에 따라서 동성애에 대한 생각을 표출하지 못할 수 있으며, 결과에 따라서 나의 생각을 표출할 수 있도록 바뀌는 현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빛과 어둠을 나누셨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저는 희망을 안고 재판의 결과를 확인하고 싶습니다.
분명 빛의 길이 있고 어둠의 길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생명의